덥더비를 이야기하는 다양한 시선, 우리는 답답이들입니다.
물론 이제 FC서울 경기에 이제 꾸준히 가시고는 있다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아, FC서울 요새 성적 좋아.
그러니까
영웅시대 때문인지는 몰라도.
아니, 나는 FC서울
FC 서울이 아니라 FC 서울! FC 서울! 왜 기성용이 아니라 기성용이라 그러지?
썩이 난다, 썩이 나! <laughs>
아우 진짜. 쟨 또 왜 저래?
좋아. <laughs> 이 FC 서울이 영웅시대 때문에. <laughs>
아, 나 터졌어.
근데 뭐 물론 좋은 일이긴 해.
네.
<laughs> 아, 바로 들어. 괜찮아요. 천천히 웃고 와요.
네,
그러니까 갑자기 그렇게 K리그가 활발해지대?
그러니까 정확히는 이제 카타르 올림픽 때 워낙
네.
월드컵이요.
우리나라가 여러분 이래서 토요일 녹음을 하자는 겁니다. 아, 이 따위로 말을 하고 있으니까 토요일 녹음을 하는 게 맞다는 거예요.
카타르 올림픽.
씨발 어이가 없네.
파리 월드컵.
카타르 월드컵.
어?
월드컵이 이제 16강까지 올라가면서 어느 정도 흥행을 일으켰고,
네.
그랬죠.
이제 각종 스타들도 나오고 이러면서 K리그도 어느 정도 경쟁력 있는 곳이 됐다라는 게 입증이 되면서 이제 일단 초반부터 유료 관중이 굉장히 폭발을 했고,
네. 그리고 또 되게 이게 참 스토리 메이킹, 그러니까 이게 참 스토리텔링이 약간 중요하다는 걸 깨달은 게 올해는 특히 이제 우리가 맨날 강하다는 팀들 있잖아요. 항상 그 split A에 항상 final round에 남을 것 같았던 팀들. 수원 삼성과 전북 현대가 그렇게 꼬라박힐 거고 저 상상도 못했어요.
아니 수원 삼성은 이미 예견을 했고, 저도 축구를 뭐 막 찾아가면서 보진 않지만 어쨌든 기사로 접하고 있는 걸 봤을 때는 수원 삼성은 그렇게 꼬라박힐만 하고,
여러 이유로.
꼬라박힐만 하고 전북 현대는 야이 개새끼들아가 절로 나오는 거고.
아, 나 근데 저번에 진짜 와 전북 팬들의 진짜 그 와 청문회를, 그러니까 이게 전북 팬 고수 팬들도 그게 몇 없었던 일이라며요. 옛날 최강희 청문회 한 번 빼고는 청문회가 일어난 적이 없었다며요. 감독 상대로
그러니까 감독이 타고 있는 그 버스를 가로막고 김상식 나와를 외치면서 이제 회담을 요구를 했는데, 아, 그때 벌어졌던 팬들의 태도도 잘못됐다고는 생각을 해요.
청문회 요구를.
그러니까 나와가지고 얘기를 해야 되는데 그냥 오직 듣지 않고 무시하면서 김상식이 무슨 얘기를 하든 니는 씨부려라 나는 개무시하겠다 약간 이런 태도를 오히려 보였으니까.
근데 그거는 이제 모르겠어. 나는 이제 그거에 대해서 자세하게 알지는 못하지만
물론 이제 김상식 감독이 나가면서 끝난 일이긴 하지만.
아요.
얼마나 빡쳤으면 그런 식으로까지 굴었을까라는 생각도 들어.
그러니까
근데 수원 삼성은 리그 개막하고 단 3경기 만에 그 난리를 쳤던 거고.
그러니까
야, 구단이 투자를 안 하는데 구단 투자에 대한 뭐 대책 같은 거나 내놔봐라. 근데 그거를 구단의 임원이라든지 그런 사람들이 내려와서 얘기를 해야지 감독한테 얘기를 하면 그거는 좀 그러긴 하지.
아니 근데 어쨌든 간에 얘기할 수 있는 그런 선, 그러니까 마지노선이라고 해야 되나?
어쨌든
그런 선이 어쨌든 감독한테 있는 거니까 우리가 뭐 구단 사무실을 찾아가서 뭐 단장 나와라라고 하는 경우는 거의 약하잖아.
거의 없지. 응.
그러다 보니까 가장 그나마 소통할 수 있는 선이 감독인 거였을 거고, 그러니까 김상식 나와 김상식 나가 이런 소리가 계속 나왔었던 거잖아요.
그지.
그죠?
그죠.
수원 삼성도 마찬가지였을 거고.
에.
근데 이제 또 막상 보면 또 김상식 감독의 경우에는 이렇게 전북 팬들한테 이렇게 몇몇 이렇게 보면은 다른 감독들 대비해서 전북 팀하고 너무 안 맞는다는 게 얘기가 드러나긴 했었어요. 그러니까 전북 스타일하고 되게 안 맞는 축구를 하다 보니까 선수들도 뭔가 작전 꼬이고 막 역습 당하고 그렇게 해서 그러니까 좀 약간 합체적인 문제라고 봐야지. 수원의 경우에는 애초에 그 수원 삼성 이쪽에서 말고 제일기획에서 아예 돈을 안 주는 거고 제대로 투자를 안 해주는 거고.
제드래곤 개새끼요?
예, 축구 팬들 입장에서 개자식 맞죠. 야구 팬들은 모르겠어요. 야구 팬들한테 좀 개자식이긴 하지. 애매.
야구 팬들한테는 홍준학이 개새끼인 거고.
아, 오히려 더.
<laughs> 니들이 뭔데?
니들이 뭔데? 라이온즈 이렇게 망가뜨리고, 어?
철로 욕나게 나 진짜 철로 욕나다. 아무튼 그러다 보니까 울산과
네.
응.
서울이 거의 초반서부터 중반까지 계속해서 다져오고 있는 거고, 리그 유료 관중의 폭발을 가져왔던 거는 아무리 생각해도 영웅 시대였다.
임영웅. 와.
그리고 영웅 시대 팬들이
어르신들도 축구를 보게 만드는 임영웅의 힘. 와.
이게 선순환 효과가 일어나고 있는 게,
아, 진짜 신기하긴 해.
그러니까 서울에서 공연을 하니까 언젠가는 우리 지역에 와서도 공연을 해줄지 않을까? 기대감, 혹은 이제 임영웅이 축구를 좋아한다니까 우리도 이제 임영웅님이 좋아하는 축구에 한번 관심을 가져볼까 해서 축구장으로 가는 사람들도 많고.
시니어분들.
예.
아.
아니 근데 임영웅이 영웅시대 팬들한테 당부한 얘기들을 보면은 임영웅을 왜 어르신이나 할머니 팬들 또는 아줌마라고 칭해서 죄송하긴 하지만 그런 분들이 왜 좋아하는지는 알 것 같아. 그러니까 첫 번째, 제가 공연을 펼치고 난 뒤에 제가 만약에 구장을 떠나더라도 나가지 말아주세요.
나가지 말아달라. 끝까지.
그리고 두 번째, 그 안에서 질서 정연하게 질서를 유지해 주시고 이제 막 움직이지 말아주세요. 세 번째, 경기 끝나고 자리 떠나실 때 혹은 중간에 일이 있어서 자리를 떠나실 때 자리 치워주세요.
쓰레기.
쓰레기 치워주세요. 그래서 그날 임영웅 씨가 공연하고 나서 그 영웅시대가 앉았던 그 자리 주변으로는 쓰레기가 하나도 없었다며요.
그리고 이제 특히 이제 워낙 또 축구 팬들이 많은 이게 동네들 있잖아요. 대표적으로 대대관광이 대전, 대구, 광주, 강원 그런 데는 아예 하프타임 아예 클린 타임이라고 있어요. 특히 대전 같은 경우에는 아예 대전에서 아예 뭐 구단 차원에서 클린 타임이라 해가지고 다 쓰레기 주워가지고 다 이렇게 버려가지고 이렇게 해야 되는 타임이 있어서
그것도 그거지만 사실 그거는 얘기한 것처럼 구단 차원에서 캠페인을 진행하는 게 오히려 맞기는 한데,
차원의 캠페인이기도 하고 그죠. 클린 타임 그렇게 하는 게 맞죠.
한 연예인이 자기가 축구장으로 공연을 가고 거기에 공연을 보러 오는 팬들한테 그 당부 얘기를 했을 뿐인데 팬들은 네 하고 그 자리를 알아서 치우는 게
알아서 클린 타임 해주시는, 와.
이런 데가 있나? 그러니까 이게 이제 최근에 아이돌 팬 문화로 가면은 왜 최근에 그 저도 아이돌 멤버 이름이 정확히 기억은 안 나는데 아이돌 멤버가 팬사인회 도중에 우는 상황이 발생.
아, 엔믹스.
예.
그것 때문에 그 뒤에 결국 그 우리나라 쪽 팬카페 이제 엠서하고 저기 싸움 난 사건이 있었어요 뒤에.
그게 해외,
해외 팬이었는데 그래가지고 그 블랙리스트 처리했어요 결국에.
그러니까 본인이 사진 찍고 있는데 팬들이 이제 악수하고 뭐 이렇게 하니까 왜 내 자리 가려! 나와! 이런 식으로 해버리니까 결국에는
서륜 양이 울어버렸죠.
아니 그러고 왜 안 보냐? 그 얘기를 했으니까.
겁나 꼴불견이네 완전 진짜.
그러니까 최근 들어서 보면은 아이돌을 좋아하는 팬들의 이런 의식 문화하고 트로트 팬들, 어쨌든 트로트 팬이니까 이찬원도 그렇고 임영웅도 그렇고 영탁도 그렇고 이들을 좋아하는 팬들의 의식 수준에 어느 정도 갭 차이가 있는 거를 저는 최근 느끼고 있거든요. 그걸로 봤을 때
그러니까 솔직히 우리나라 아이돌 팬들가 우리나라 팬들은 그래도 알아서 뭐 이렇게 공지라든가 이런 걸로 그럭저럭 해주긴 하는데 외국 팬들이 문제예요. 그러니까 레딧 안에도 이제 그 레딧 K-팝, R K-팝 그런 거 있잖아요. 거기가 약간 좀 약간 만악의 근원이야. 좀 나쁘게 말하면. 그러니까
아니, 근데 우리나라에서도 보면은 지난주에 그 사생팬 얘기도 하고 그랬지만 뭐 아이돌 라이브 도중에 갑자기 전화 걸어가지고 뭐 전화하고 싶다 뭐 이런 얘기를 하지를 않나.
그치?
그런 걸로 따지고 놓고 봤을 때는 이 팬 문화의 수준 차이가 어디서 <laughs> 발생을 하는 걸까? 무작정 자기 받아달라고 쪼르는 애들이 잘못인 걸까? 아니면은 그러니까 우리가 시니어분들, 그러니까 속칭 아줌마 아저씨라고 부르는 시니어 팬들이 트로트 혹은 뭐
시니어 팬분들. 시니어 분들 중에서도 아이돌 팬 많죠. 예, 최근에.
아이돌들 좋아한다고 해가지고 쫓아다니는 거를 싫어하는 사람들의 잘못일까?
참 생각해볼 게 많습니다.
아니 보면은 그러니까 예전에 동방신기나 뭐 BTS 팬들, 지금 BTS 팬들이 뭐 그
아미의 경우 전 세계지만 옛날에 아미가 일단은 전 세계가 아니라 약간 우리나라 한정이었어요, 시절.
아니 그러니까 돈을 모아가지고 뭐 어디 숲을 만들어준다든가 뭐 이런 것처럼 영탁 팬들도 돈을 모아가지고 이제 숲 어디다가 뭐 하고 아니면은 뭐 기부하러 돌아다니고 봉사활동 다니고 이러는 거 보면은
아미수, 맞아요. 송가인 팬분들 아예 자발적으로 봉사활동 하죠.
그러는 걸로 봐서는 이 갭 차이가 왠지 시간이 지나면서 더 커질 것 같기도 하고, 왜냐면은 어쨌든 시니어 팬들은 세월을 거쳐오면서 알거든. 본인 몸속에, 우리 몸속에도 다 박혀있잖아. 어디서 뭘 하면 안 되고, 사람들 많은 데서는 약간 시끄럽게 하면 안 되고, 또 불편을 끼쳐서도 안 되고, 이러는 거를 본인들이 이제 가지면서 자라왔던 건데, 지금 아이돌 팬들은 그런 거를 깨쳐가고 있는 시기잖아.
그쵸.
거기다가 뭐 성인이 됐지만 아직 정신머리는 정신머리라고 해서 죄송하긴 합니다.
그러니까 뭐 어쨌든 그런 민폐 팬들도 많고.
정신 연령이 약간 좀 아직은 성인이 되지 않은 분들의 민폐 행동들도 있고 그런 거 보면은 갭 차이가 좀 크다.
그러니까 그런 성숙한 팬 문화의 경우에는 좀 이번에 임영웅 씨의 그 K리그 그 건으로 좀 약간 생각해볼 거리가 많아졌죠. 예. 이제 그게 또 요구되는 때도 많죠. 그러니까 저번에 엔믹스 저기 팬사인회 사건도 그렇고 좀 약간 팬 문화에 대해서 좀 약간 생각해볼 사건은 많았죠. 문화적으로. 네.
어쨌든 그 영웅시대가 축구장 찾아온 거 그거 다시 돌아가면 임영웅이 공연을 진행하고 걔 공연할 때도 축구화 신고 들어갔다며?
그 축구 얘기.
네.
그리고 댄서분들한테도 부탁을 했대.
잔디가 상하면 안 되니까.
축구화 신고서 공연해줄 수 있냐고. 댄서분들도 오케이 해가지고 급하게 본인들 축구화 사이즈 찾아가지고 그 안에서 축구화 신고 공연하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대구라든지 이런 데서도 영웅시대 팬들이 직접 찾아가가지고 축구 보고 관람하고, 그러다 보니까 어쨌든 선순환이 잘 이뤄진 건 맞고, 심지어
그리고 특히 지금은 이제 이찬원 씨의 경우에 대구가 그쪽 팬이잖아요. 대구 FC. 대구 FC는 우리 이찬원 데려오겠다고 이런 맞불록했다 이런 얘기도 나오던데 아예.
근데 이찬원은 솔직히 얘기하면은 축구보다는 야구지. 걔는 야구 좋아하니까.
어쨌든 되게, 되게 잡덕이시니까 이찬원 씨는 되게 <laughs> 농구도 좋아하고 아무튼 잡덕이다 보니까.
아무튼 한마디만 더 하면은, 아이씨 당신 때문에 까먹었잖아.
네. 아, 어쨌든 다시 축구 돌아가서 예.
아 진짜 까먹었잖아.
아, 미안해요.
영웅시대 축구 서울 대구 축구의 진심인 임영웅.
맞아.
어.
그 이천수 씨도 본인 유튜브에서 이제 극존칭을 <laughs> 사용하면서, 예,
아, 임영웅님.
<laughs>
다음 시즌 K리그 홍보대사로 임영웅 선임해야 되는 거 아니냐 이런 얘기까지 할 정도니까 임영웅 효과는 아무래도 지속되겠지.
그리고 또 약간 빠지는 얘기라고 해도 2부 리그도 재미있어요. 되게. 저도 이렇게 생각 없이 보지만 2부 리그도 재밌더라고 요즘 케이블로 보니까.
근데 그러면 뭐해? 협회가 제대로 해야 되는데.
뭐 그러긴 해도 아니 근데
협회 씨발?
<laughs>
정몽규?
어쨌든 그러니까
광주 아이파크? HDC 현대산업개발? 씨발 어떻게 아이파크보다 힐스테이트가 더 잘 지어졌어. 힐스테이트가 더 뽀대나.
야, 그 뭐지?
그 안에 주체가 달라요. 힐스테이트는 현대건설이고 현대산업 맞아요.
그니까 현대건설이 더 뽀대가 난다고.
<laughs>
그 협회 얘기가 냈으니까 말인데 이영표 결국엔 다시 해설로 복귀했더만.
난 걔 좀 제발 걔도 그렇고 이동국도 그렇고 하차했으면 좋겠어. 어차피 조원이야. TV에 잘 그렇게 모습을 드러내는 사람은 아니야.
그래.
그니까 끽해봤자 뭉쳐야 찬다 거기밖에 안 나오지만,
좀 실망이긴 해요 확실히.
아 이영표는 제발 부탁입니다. 자리 본인이 창피한 줄 알면 자리 내려놓읍시다 진짜.
오.
아 씨발. 아니 그 앞에서 반대를 안 할 거면은 거기 왜 가 있는 거야? 나 진짜 궁금해 죽겠어서.
차라리 불참하면 모를까 기권이나.
아니 진짜 더 아씨 그것만 생각하면 아직도 욕 나오는데, 세 명이 한날 한시에 같은 자리에서 내려온 거 알아?
이영표.
이동국, 조원희 세 명 다 한날 한시에 내려왔어.
어. 어. 어.
그리고 그거보다 며칠 뒤인가 일주일 뒤에 신아영이 사과했고.
아, 그 사람들 다
축구협회 쪽 이사진이나 관계자들
그러니까 이영표와 이동국은 부회장, 저기 조원희가 사회공헌위원회
조원희.
위원장
위원장인가 그렇고, 신아영이 이사.
신하영 씨가 이사.
음.
근데 어쨌든 그 자리에서 자기 뭐 신하영은 그 자리에 없었다고는 하지만 세 명은 참석까지 했는데도 아무도 얘기를 안 했던 거고, 근데도 그걸 버팅기고 버팅기고 버팅기다가 결국에는 한날 한시에 다 내려온 거거든요.
그쵸? 음. 음.
저는 그게 오히려 더 비겁한 태도라고 봐.
그래?
내가 보기엔 그건 정몽규의 꼬리 자르기라고 보거든. 정몽규가 본인이 내려와야 되지만 본인은 이제 남은 임기 동안 진짜 축구 팬들한테 속죄하는 마음으로 대한민국 축구를 더욱더 튼실하고 이제 건강하게 하기 위해서 제 남은 임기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들한테 속죄하는 마음으로 하겠다?
음.
그냥 내려오시라고요. 아 진짜.
정말.
그래서인지.
차라리 그 정몽규 전에 누구였죠?
응.
몽준이요. 정몽준 씨가 축구협회장 할 때가 제일 나았어.
아이러니하게도.
어.
왜 그때야말로 그니까
정치인으로서 아니지만 그래도 스포츠 행정가로서는 그래도 갓갓까지였던 시절.
정말 뭐 버스비가 얼마예요? 일단 쓸데없는 소리 하기 전에 정말 그때 당시로서는 이용수 당시 기술위원장이 머리가 좋긴 했어.
음.
히딩크를 데려올 생각을 어떻게 해.
음.
아.
어쨌든 예.
지금 그래가지고 한준희 해설위원?
예, 한준희 해설위원이 지금 이제 부회장으로 갔고 상근 부회장하고는 다른 역할이에요.
어.
에.
그러니까 지금 새로 신설된 상근직 부회장이 전에 직함으로 따지면은 전무이상가 전임이상가 그렇다고 해요.
네.
어.
어쨌든 회장 바로 밑에서 이제 실무진들 전체를 아우르고 이런 역할을 하는 거고, 한준희 해설위원의 경우에는 이제 의견이 필요할 때는 직접 KFA에 가고, 그 이외에는 본인이 직접 해설위원 하면서 쿠팡플레이 혹은 KBS에서 축구 중계 해야 되면 축구 중계 해설하고
아. 응. 쿠팡 플레이. 쿠팡 플레이 전속 해설이라서 KBS는 아, 나오긴 나와요?
나와요. KBS도 나오긴 나와요. 그러니까 당연히 큰 행사 있을 때만 나오고,
어. 어.
빅게임에 응.
아, 오케이, 오케이.
예, 그러는 거지만
아, 그럼 이영표랑은 확실히 다른 그런 걸로 가는 거네, 위치는?
이영표는 완전 메인. 그러니까 KBS 완전 메인인 거고, 한준희 해설위원의 경우에는 뭐 올림픽,
아하, 오케이. 아니, 그러니까 이영표는 당시에 거의 상근직 부회장이었던 거네.
걔도 상근직 부회장은 아니고,
아, 그건 아니었고. 아, 오케이. 네.
그러니까 의견이 있을 때는 언제든지 KFA에 가가지고 본인 의견을 얘기를 할 거고, 그 이외에는 뭐 해설위원 유튜브 불려가는 데는 불려갈 거고, 뭐 또 축구 얘기해야 되는 곳에는 가가지고 축구 얘기를 또 할 거고, 그러는 걸로 본인이 진행을 할 거라고 하더라고요.
아, 오케이, 오케이.
음.
저번에 한판 승부인가? CBS 한판 승부? 거기 나와가지고 얘기하는데 그렇게 얘기하더만 본인이.
앞으로 그 해설도 계속 하실 수 있는 겁니까 그러면?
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네, 지금까지 해왔던 일을 제 뭐 피로도가 허락하는 한은 계속 다 할 거고요.
아하.
그리고 지금 대한축구협회에서 저를 부회장으로 이제 선임한 이유도 그간 조금 부족했던 국민과의 소통, 팬들과의 소통, 언론이나 미디어와의 소통 이런 부분들을 좀 강화할 요량으로 저를 이제 부르셨기 때문에 제가 지금까지의 활동을 완전히 접는다면은 사실은 그 목적에 부합하지 않는 거죠.
예. 음. 아하. 어. 어. 예, 예.
그런 건 아니겠지? 너무 뭐지? 독이 든 성배.
독이 든 성배일 수도 있고.
독이 든 성배라기에는 책임 그때 그런 조작 선수라든가 음주운전 선수 그런 복귀 발표는 좀 신중했어야 해요. 그거를 냅다 제시한 회장도 문제고.
아니 그러니까 지금 그런 사태가 한 번 지나가고 난 다음에 이제 약간 좀 치워야 하는 그런 상황에 지금 한준희 해설위원이 들어가게 된 거잖아요.
그렇지.
얼굴 바지라고는 부정할 수가 없지. 얼굴 바지인 거지.
오케이, 알겠습니다.
아, 얼굴 바지가 아니라 얼굴 마담.
<laughs> 얼굴
총알바지, 총알바지.
아야, 총알 바지라고 하기에는
바지 사장 얘기하고 싶었던 거였지?
아니
얼굴 마담.
얼굴 마담 하자 그러면.
얼굴 마담 맞아.
얼굴 마담이야.